자, 이번에는 유닛 일의 전략 적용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주제 찾는 내용이네. 자, like an early impression, 초기 인상처럼 평판은 종종 만들어집니다. 중요한 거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작은 것들 위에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 작은 것들이라는 건 뭐냐? 이러한 작은 것들 위에서 평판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작은 것들? 너희들의 외모나 매너를 포함한 작은 것들 위에 평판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외모, 매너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갖고 하나의 평판이 만들어진다는 얘기. 아, 윤채는 어떤 아이, 서연이는 어떤 아이, 유진이는 어떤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자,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또는 믿기 힘들겠지만 this is good news. 이건 좋은 소식이래. 왜 좋은 소식이냐? It means, 그것은 의미하기 때문이야. You can take consistent action. 너가 지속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뭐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뭐 하기 위해서? 너의 평판을 develop, 발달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평판이 좀 안 좋았어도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고 행동하고 노력을 통해서 너의 평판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래. 위에 있는 내용은 좋은 일이래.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그거네. 하지만 a word caution, 주의해야 될 말이 있는데 뭘 주의해야 되느냐? Once your reputation is formed, 당신의 평판이 일단 형성이 되면 it's formed, 그것은 형성된 것입니다. 뭔 소리야? 자, 당신의 평판이 형성이 일단 되고 나면 그것은 형성된 거래. 이게 뭔 소리야? 한 번 형성된 평판은 그걸로 끝이라는 얘기지. 바꾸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얘기야. 윤채도 선생님에 대한 평판이 있겠지. 그러니까 아, 창영쌤은 어떤 사람이다 하고서 속으로 은연중에 생각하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웬만해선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야. 바뀌기 쉽지 않다는 얘기지. 음. 씩 웃는 거 보니까 좋은 평판은 아닌가 본데 어쨌든 <laughs> 평판은 있을 테니까. 넌 너무 착한 아이야. 속마음을 감추지를 못하네. 어? <laughs> 한번 바꿔볼게, 선생님이. 음. <laughs> 자, it tended to last for a long time. 자, 그것은 그러니까 한번 형성된 평판에 tended to last, 지속되는 경향이 있는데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향이 있대. 그리고 difficult to change, 뭐하기에? 바꾸기에 어렵습니다.
So 그래서 또 명령문 형태로 나왔네. Create a reputation you will be proud of at an early stage. 자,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거네. 그러니까 어, 한번 만들어진 평판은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바꾸기 힘드니까 평판을 만들어라. 근데 어떠한 평판을 만들어라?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평판을 언제 만들어라? 초창기에 만들어라. 아예 처음부터 좋은 평판을 만들어둬라. 그럼 웬만하면 내가 윤치한테 좋은 평판을 만들어 두면은 내가 좀만 나쁜 짓 해도 윤치는 계속해서 나를 좋은 놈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초반에 좋은 평판을 만들어 놔라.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네. 그 얘기네. 자, think about the millions of dollars. 자, 수백만 달러 한번 생각해 보래. 어떠한 수백만 달러? 너네도 알지. 맥도널드. 자, 맥도널드가 썼던 수백만 달러를 생각해 보십시오. 뭐 하려고 썼느냐? 그 맥도널드의 이미지와 평판을 바꾸기 위해서 썼던 수백만 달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거 now that 보자마자 지금 떠오르면 안 돼, 얘들아. 요 now that 나오면 무슨 의미야? 요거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다, 얘들아. 뭐 때문에? 아주 많은 미국인들이 과체중이기 때문에. 얘들아, 이 얘기는 뭐니? 많은 미국인들이 맥도널드 때문에 과체중이 되었기 때문에 생긴 그 이미지나 평판을 맥도널드가 한번 바꿔보려고 수백만 달러를 썼나 봐. 그 일을 한번 생각해 보래. 자, consider million more is spent on creating healthy new products. 자, consider 생각해 보십시오. 추가적인 수백만 달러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추가적인 수백만 달러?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란 건 맥도널드지. 맥도널드가 만드는 데 썼던 추가적인 수백만 달러를 한번 생각해 보래. 뭐를 만드는데? 건강한 새로운 제품. 예를 들어서 샐러드와 같은 건강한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데 쓴 추가적인 수백만 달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뭐 하기 위해서 이런 샐러드와 같은 건강한 제품들을 만들었냐? Make this new image. 이러한 새로운 이미지를 stick in your mind. 당신의 마음속에 박기 위해서, 붙이기 위해서 샐러드와 같은 건강에 좋은 새로운 제품들을 만드는 데 썼던 추가적인 수백만 달러를 생각해 보십시오.
Did it work? 그것이 효과가 있었을까요? 하고 묻고 있네. I don't know about you. 난 당신의 의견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내가 맥도널드를 간다면, 가고 있다면 I'm not going to even pretend. 나는 뭐뭐인 채 하지는 않겠다. 뭐인 채 하진 않겠다. 내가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있는 채는 하지 못할 것 같다. 이 얘기는 즉슨 맥도널드가 그 좋지 않은 이미지나 평판을 수백만 달러를 써갖고 바꿨다는 거야, 못 바꿨다는 얘기야? 그렇지. 너희들의 의견은 모르겠지만 최소한 자기한테는 아니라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처음 만들 때 평판 좋게 만들어라. 음. 그러니까 뭐 여기서 가장 오랫동안 선생님이 수업했던 친구가 은솔이니까 은솔이랑 처음 만났을 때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선생님은 은솔이에 대한 평판을 아주 좋게 가지고 있거든. 물론 지금은 많이 바뀌었어. <laughs> 이제 약간 이제 종이장 하나 정도 차이로 이제 좋은 놈 나쁜 놈에서 종이장 하나. 하지만 예전엔 정말 두꺼웠지. <laughs> 아이, 이건 웃자고 하는 진담이고. 자, <laughs> 그러니까 이만큼 평판이 중요하니까 얘들아, 처음 평판을 만들 때 좋은 평판을 만들어라 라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네. 은솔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하면서 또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자고. 자, 일단 첫 번째 including 문법적으로 가져가야 되지. 이것도 included 해갖고 많이 나오던데 including 해갖고 능동 형태 현재 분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목적어 붙어 있잖아. 그럼 당연히 ing 간다는 거 우리 연습 많이 했었지. 자, 다음에 because 표현 같은 것도 좀 알아두도록 하고. 자, 다음에 however 이거 동의어도 충분히 알아야 된다 얘들아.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요 to부정사 앞에 나와 있는 difficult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의 역할을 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뭐가 하나 생략되어 있는 거 확인돼? 여기 of라는 전치사 다음에 뭐가 없어? 목적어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뭐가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겠어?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겠지? which나 that 정도가 될 수 있겠네. 그 다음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 원래 spend 다음에는 시간이나 돈, 그 다음에 ing 형태. 그리고 시간이나 돈이 spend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아이고 갑자기 파란색? 여기 보면은 그 시간이나 돈 따위를 나타내주는 목적어 없으니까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다고 봐야겠지.
그리고 spend 다음에 뭐뭐 하는데 시간이나 돈을 쓰다 할 때 요 spend는 ing 형태로 받아준다는 거 요것도 가져가도록 하고. 그리고 요 make 사역동사지? 사역동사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보어 원형부정사 형태로 나오고 있네. 아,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spend 다음에 ing 형태 나오는 거. 표시한 김에 얘도 목적어 없고. 그러니까 앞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명사 있잖아. 걔네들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앞에서 뒤로 꾸며주지 않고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거 알지? 그래서 something healthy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 healthy something 하면 healthy something 하니까 갑자기 웃겨갖고 something healthy라고 해야 돼. healthy something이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우리 꼭 기억해야 될 주제문은 요거 펴보도록 하자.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요거였지. 야, 아예 처음부터 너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좋은 평판을 만들어라. 그게 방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 오케이.